웨이트 없는 일주일을 보내보려고 합니다. 벌써 웨이트가 하고 싶어요. 이 일차인데 죽을 것 같아요. 결과는 살짝 예측한 대로였어요. 안녕하세요, 은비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유산소를 타면서 하루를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이제 공복 상태에서 출근 전에 매일매일 유산소를 타고 어, 최대한 웨이트 없는 일주일을 보내보려고 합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시는 분도 많지만 이 웨이트 트레이닝이 지겨우실 수도 있고 또 여러분들께서 유산소의 효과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웨이트 트레이닝 없이 유산소를 일주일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강도로 하는 대신 빈도는 제가 웨이트 트레이닝을 했듯이 매일매일 갈 예정이고요. 시간은 최소 한 시간 이상, 그리고 최대한 틈날 때마다 타보려고 합니다. 이따가 인바디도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유산소가 하기 싫어서 옆에 인바디를 해놓고 뛰고 있습니다. 아, 인바디 너무 충격적인데? 그동안 강박 없이 산다고 얘기하더니 강박은 없고 체지방을 얻었어요. 다시 강박 있게 빼보겠습니다. 으, 너무 짜증나. 이렇게 오늘 일 일차 운동을 해봤는데요. 오늘의 소감은 웨이트를 안 하니까 너무너무 웨이트가 하고 싶고 기운이 남아 돌아서 유산소를 하는데 별로 힘들지 않더라고요. 과연 웨이트를 안 하고 일주일간 살이 얼마나 빠질 것인가. 대신 식단은 진짜 칼같이 지키고 있습니다. 배가 별로 안 고프더라고요. 아무튼 이 일차도 잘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일차입니다. 이 일차 아침도 공복 유산소는 사이클로 시작했는데 이제 공복 유산소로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가 씻기 귀찮아서가 크거든요. 근데 이제 집에서 사이클을 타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좀 성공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게 돼요. 그래서 저는 집에서 사이클을 타주고 있고, 이제 화장을 마치고 저는 출근 전까지 시간을 활용해서 공복 유산소를 하는 편입니다. 회사에 지각할 순 없으니까. 벌써 웨이트가 하고 싶어요. 이 일차인데 죽을 것 같아요. 약간 휴식과 deloading의 개념으로 시작했는데 원래 deloading도 두 가지 방식이 있거든요. 아예 무게를 들지 않는 방식이 있고 가벼운 부하로 하는 방식이 있는데 맨몸 운동 하고 싶어요. 점심시간에 유산소를 하러 갑니다. 기운이 남아 돌아요, 기운이. 오늘의 착장은 연보라색입니다. 러닝화도 신었어요. 지금 제일 하고 싶은 건 스쿼트.
이제 달리기를 하고 점심을 먹는데요. 점심은 단호박입니다. 저는 시간이 없을 때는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걸 많이 먹고, 빠르게 빼고 싶을 때는 무조건 다른 거 안 하고 자연식으로 먹어요. 그래서 단호박, 닭가슴살, 그냥 오이. 누, 누가 그 방법을 모르겠어요. 힘들어서 그렇지, 그죠? 닭가슴살은 요새 제가 광고 아니고 랭킹닭컴에서 샀는데 되게 맛있는 거예요. 저염에다가 진짜 진짜 맛있었어요. 웨이트를 끊은 지 삼 일 차입니다. 공복에 유산소를 하러 헬스, 회사 헬스장에 왔어요. 유튜브에서 보셨겠지만 이렇게 아무도 없는 스튜디오 겸 헬스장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전거를 슬리퍼 신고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공복 유산소를 타면 엄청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 시간이 없어요, 아침에. 그래서 저는 간단하게 블랙 스무디랑 그리고 요새 오트 우유에 제가 빠졌거든요. 이거 두 개를 아침으로 먹으려고 하고, 이 블랙 스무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왜 골랐냐면은 탄수화물이랑 단백질이 한 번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보통 선식류라고 하면은 단백질이 들어있어도 이제 십 그램 초반대 들어있어서 살짝 부족한 감이 있는데 이제 한 번에 채울 수 있어서 즐겨 먹는 편이고요. 영양 성분도 엄청 좋아요. 탄수화물 십구 그램에 당류 이 그램, 식이섬유가 칠 그램이나 들어있어요. 소화 흡수가 느린 편이고 지방 이 그램인데 포화지방 영 그램, 단백질 십구 그램, 비타민
A, B, C, D, E 다 들어있고 뭐 마그네슘, 칼슘, 철분, 아연.
필요한 영양 성분을 되게 많이 넣은 편이고, 제가 이걸 좋아하는 이유는 식품 첨가물, 첨가물이 많이 들어가지 않아서 이 제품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요거 한번 같이 아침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점심을 먹으려고 하고요. 점심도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스무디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수요일이 개인적으로는 제일 바쁜데 이제 온라인 수업이 저녁에도 한 시간 있고 그 시간 전에 간단하게 식사를 하려고 합니다. 얘는 그린 스무디인데 어, 아침에 먹었던 거랑 좀 다른 건 탄수화물이 좀 더 많고 단백질이 살짝 적어요. 그래서 얘는 무지방 우유랑 같이 먹어볼 거고요. 성분은 진짜 좋아서 지방도 영 그램밖에 들어있지 않고 마찬가지로 크게 들어가 있는 첨가물이 없다는 것이 정말 장점입니다. 먹어볼게요. 다음 주에 먹을 식단을 오늘 사왔는데 사온 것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곤드레 나물밥. 그래서 나물이 들어있으니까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평상시에 야채 섭취를 하기 쉽지 않으시면 이런 제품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이어트 하실 때 콩류를 먹는 게 되게 많이 도움이 돼요. 그래서 저는 요새 닭가슴살 너무너무 지겨워가지고 못 먹겠어가지고 순두부나 연두부를 많이 사왔어요. 그리고 토마토! 종류가 다양해요. 허니토마토, 새콤아삭 컬러토마토, 별마토, 그래서 토마토 세 종류. 다이어트 할 때 과일은 최대한 안 드시는 게 좋거든요. 왜냐면 과당은 여러분들이 간에 친화적이기 때문에 거의 다 간에 저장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간 글리코겐은 보통 삼백에서 사백 킬로칼로리밖에 저장을 못 하시거든요. 그럼 나머지 초과로 섭취되는 양은 지방으로 전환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점심 저녁까지는 저희가 보통 직장인이면 활동량이 없잖아요. 그 상태에서 밥 먹고 과일을 먹게 되면은 그냥 거의 다 지방으로 전환돼서 저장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특히 과당은 설탕보다 여러, 여러분이 느끼는 감미가 달잖아요. 그래서 과일이 비타민이나 미네랄 섭취 때문에 드시는 거라면은 no. 만약에 맛 때문에 드신다면은 아침에 드시는 걸 저는 추천드릴게요. 그다음에 간장게장. 그래도 막 평생 식단만 할 순 없잖아요. 이런 간장 같은 거 들어간 간장게장. 살짝 설탕이 들어가 있겠지만 괜찮아요. 해산물이 오히려 좋아요. 그리고 아침에 먹을 딸기. <laughs> 말이랑 좀 안 맞는데 아침에 먹을 딸기. 방울토마토 <laughs> 세 팩인데 딸기 두 팩이야. 그리고 아보카도. 아보카도는 반 개 정도, 반 개 정도를 일 회 섭취량으로 추천을 드리고 하루에 한 개 정도만 섭취해 주셔도 중-, 충분해요. 세 끼 다 아보카도를 먹으면 좀 지방 섭취가 많아질 수 있으니까. 모둠쌈. 제가 다른 야채를 사봤는데 오이를 썰어 놓으니까 오이가 썩고, 그나마 쌈이 뭔가 닭가슴살이나 저 지방 적은 고기랑 싸서 먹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모둠쌈. 살치살, 소고기. 얘는 보통 주말에 먹어요. 이렇게 소고기 같은 거는 좋은 날 <laughs> 주말에 먹고, 어, 이 소고기별로도 여러분들 들어간 포화지방 함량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저는 지금 거의 유지에 가까운데 살을 많이 빼고 싶다면은 이 살치살은 좀 포화지방 함량이 높은 부위고, 소고기 중에 제일 피하시면 좋을 것은 차돌박이입니다. 차돌박이. 차돌박이 우삼겹은 여러분 삼겹살보다 살쪄요. 그 다음에 어, 연어, 오왕! 그리고 파랑 마늘. 제가 파랑 마늘을 닭가슴살 소세지랑 볶아서 먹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렇게 먹으면 될 것 같고, 연두부. 간장이랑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 얘는 이마트에서 산 건 아닌데 보여드리려고 가져왔는데요. 어, 회원님이 이 어메이징 오트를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근데 어메이징 오트가 굉장히 괜찮아요. 제가 낫또를 굉장히 좋아해요. 배변 활동이 원활하지 않은 분들은 억지로 프로프리바이오틱스를 막 구매해서 드시기보다는 가장 좋은 건 식품에서 섭취하는 건데, 이런 낫또 종류나 아니면은 제가 예전에 그릭 요거트 드시지 말라고 했는데 얘는 드셔도 괜찮거든요. 이 파에라는 무지방 그릭 요거트예요.
당류 삼 그램, 지방 영 그램, 트랜스 지방 영 그램, 포화지방이 영 그램, 단백질 십 그램 최고죠. 그리고 저녁 늦게 식사 섭취하신다는 분들이 있어서 요거 추천드리고 싶거든요. 단백이에요. 그래서 흰자만 딱 들어가 있는 거예요. 노른자를 같이 섭취하면 아무래도 포화지방이 있기 때문에 소화 흡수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이렇게 흰자만 드시게 되면 괜찮거든요. 근데 또 삶아서 노른자 버리고 이러려면 너무 번거롭고 귀찮으니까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희 언박싱 끝! 저는 오늘 아침 산책을 하러 나왔어요. 너무너무 날씨가 좋아요. 회사가 자율 출퇴근이어서 아침에 산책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침은 오늘 공복 유산소를 한 시간에 타고 나머지는 산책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확실히 웨이트 안 하니까 시간이 많이 남아요. 저는 이제 오후 수업을 가기 전에 유산소를 좀 추가로 타보려고 합니다. 어제 거의 한 시간밖에 못 해가지고 오늘은 좀 더 많이 해보려고 하고, 확실히 웨이트를 안 하니까 초조해요. 살이 안 빠질 것 같다는 좀 강박? 이것도 강박인가? 어, 그리고 내가 이렇게 오래 쉰 적이 있나? 저 거의 맨날 하거든요. 그런 느낌이 들고 좀 인바디가 걱정돼요. 근육량 떨어지면 어떡하지? <laughs> 하지만 또 이렇게 일주일 유산소만 해보고 유산소만 해보고 제가 일주일 근력 운동 빡세게 해서 변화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약간 이 보 전진을 위한 일 보 후퇴. 저는 온라인 피티 수업을 하기 전에 이제 저녁 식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시간이 없어서 간단하게 또 스무디로 먹어보려고 합니다. 진짜 진짜 시간이 없어요. 하, 요새 살짝 번아웃이 오는 것 같은데 이것도 제가 영상으로 나중에 다뤄볼게요. 아무래도 간단하게 먹어야 되니까 쉐이크 통을 애용을 하는 편이고요. 저지방 우유는 항상 사무실에 두고 다녀요. 그래서 저지방 우유랑 그린 스무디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린 스무디는 비타민 D랑 셀렌, 크롬, 그리고 비오틴을 건조 효모로 넣은 게 정말 놀라웠어요. 흔들어서. 음, 음. 역시 여러분, 음, 이렇게 씹히는 맛이 있어서 너무 맛있어요. 약간 고소한 곡물 맛에 케일이랑 채소 같은 맛이 나고 씹히는 게 있어요. 확실히 다이어트 할 때. 음, 뭔가를 먹는 느낌이 나고 천천히 먹게 돼요. 천천히 진짜. 음, 너무 맛있다. 음.
저는 저녁 유산소를 하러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공복 유산소 한 시간 하고 점심에 사십 분 정도 인클라인 타고 저녁에도 유산소를 해보겠습니다. 짜잔! 여러분, 모나카예요. 유산소를 하니까 배가 조금 고파가지고 모나카를 사봤는데요. 엄청 좋아요. 라라스윗에서 나온 건데 탄수화물 이십삼에 당류 오 그램, 식이섬유 십 그램, 지방 칠 그램, 단백질 사 그램. 그냥 아이스크림에 비하면 진짜 성분이 엄청 좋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다이어트 도중에 뭐가 먹고 싶으면은 이런 제품을 양 조절해서 먹어요. 이게 보면 하나에 백이십오 칼로리란 말이에요. 다이어트 한다고 해서 너무 음식의 종류를 제한할 필요는 없지만 이런 걸 드실 때 양을 조절해서 드시면 좋고, 저는 얘를 삼분의 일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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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빨 시려워. 밤에 야식 드시고 싶으면 이런 거 양 조절해서 드셔도 돼요. 진짜 맛있다. 그 대신 막 걸신 질린 듯이 <laughs> 먹기보다는 천천히 좀 맛을 음미하면서 드시고 내가 딱 처음에 정한 양을 지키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 삼분의 일 개 먹으려고 했는데 한 개 다 먹어버리는 건 사실 일도 아니잖아요. 저 이거 다섯 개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를 연습을 하시는 게 사실 장기적으로 다이어트를 가장 성공하기 좋은 거죠. 이렇게 먹고 이렇게 딱 닫아서 넣어놓는 거죠.
네, 이렇게 일주일 동안 유산소를 하면서 웨이트를 쉬고 다이어트를 해봤는데요. 결과는 살짝 예측한 대로였어요.
여기 보시면은 체중은 줄었는데 골격근량과 체지방량도 같이 줄어든 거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몸무게가 많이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체지방률에는 큰 변화가 없죠.
그래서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께서도 만약에 내가 빠르게 그리고 좀 웨이트를 하기까지는 연습을 해야 할 시간이 많이 든다라고 하시면은 유산소만 하면서 다이어트 식단 조절하면 충분하지만, 그래도 나는 체지방률을 탈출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집에서 하는 그런 프리 웨이트라던가 근력 운동을 꼭 병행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